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입는 옷이 점점 길어지는 요즘 곧 수능의 계절이 다가오죠. 이럴 때마다 생각하는 게, 아, 누가 내 머릿속에 공부한 거 다 넣어줬으면 좋겠다라든가 공부가 잘 되는 약 같은 거 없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끝없는 유혹의 굴레에 시험에 들게 됩니다. 시중에 파는 불법적인 약들이나 허위로 기재된 광고들 말이죠. 오늘 알쓸약학에서는 공부 잘하게 하는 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재원 약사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공부는 잘 되어가고 있으신가요? 이제 날씨도 쌀쌀해지고 수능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준비는 잘하고 계시겠죠? 같은 시간 같은 조건에서 남들보다 더 집중하고 잠도 줄여야 하는데, 그러면서 더 많은 것들을 보고 배우고 머릿속에 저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그 끊임없는 유혹이요, 수험생분과 그 학부모님 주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일부 수험생들 사이에서 이 잠을 쫓고 집중력을 높여준다고 해서 오남용되고 있는 공부 잘하는 약이 있다고 하는데요. 다른 말로 공잘약이라고도 해요. 이 약의 주성분이 ADHD, 우울성 신경증, 수면 발작 등의 치료에 사용되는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 이 제품은 마약류 중에 하나로 분류가 되고요. 인간의 이 중추신경계에 작용해서 이를 오용 또는 남용할 경우에 인체에 현저하게 위해가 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있지도 않은데 성적을 조금 더 욕심내겠다고 먹었다가 큰일이 일어날 수 있겠죠. 또한 졸음을 쫓아내는 약이라고 먹는 모다피닐 역시 이 도파민을 증가시키는 기면증 치료제 또는 각성, 흥분제인데요. 잠을 쫓는다는 원리로 이 공부 잘하는 약으로 이상하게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는 전부 치료제이지 절대 공부 잘하는 약이 아닙니다. ADHD 약은요, 전부 다 전문 의약품이어서 전문의나 의사의 처방이 없이는 구입이 불가능합니다. 설령 구한다 하더라도 이 불법 유통되는 약을 불법으로 구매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불법적인 루트를 통해서 구매하거나 판매하는 일은요, 법의 저촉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공부 잘하는 약이랍시고 구했다가 대학교가 아닌 이 경찰서에 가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ADHD 질환을 가진 학생들 중에 주의 집중의 문제 때문에 학습 장애가 있었던 아이들은 치료를 하게 되면 성적이 굉장히 좋아지는 학생이 아주 간혹가다 있기는 합니다만, 여러 지능, 이 정서적인 거 또는 동기, 공부하는 방식 등 이 모든 것들이 잘 합쳐졌을 때 공부가 잘 되는 것이지, 이 단적인 부분만 보고요, ADHD 치료제 처방을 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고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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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엄청난 부작용도 뒤따르니까요. 이 약의 부작용으로는요, 신경과민증과 불면증이 있고, 이 외에 식욕부진, 구역질, 어지러움증, 두근거림, 두통, 복통 등이 나타나고, 정신과적인 부작용으로는요, 돌연사, 행동장애, 사고장애, 새로운 정신병, 조증, 공격적인 행동 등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정말 조심히 다뤄야 할 약입니다. 공부라는 게요, 사람마다 느끼기에 다르지만 보통 재미가 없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죠. 그래도 공부를 잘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같을 거예요. 일단 공부에 흥미를 느끼는 것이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동기가 될 거고요. 이 공부를 할 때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 쉬라고 하는 게요, 게임하고 놀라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휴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끔 눈도 감아주시고 생각 없이 눈 감고 이 정리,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도 중요하고요. 스트레칭도 꾸준히 잘 해주시고요. 이 자세, 이 교정에도 도움이 되겠죠. 공부하는데 도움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 수험생들에게 추천하는 수험생 영양제 탑3 컨텐츠도 제가 올려두었으니까요. 이 해당 영상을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알쓸약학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